네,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3학년 미래엔최 최연희 교과서 1과 대화문 스크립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필기는 중간중간에 일시정지를 눌러서 한꺼번에 해주시고 아니면 끝나고 나서 전체를 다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을 들으면서 필기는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필기하게 되면 필기에 집중하게 때문에 선생님 말을 잘 못 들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일시정지 눌러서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중간중간에 하면서 한 번씩 뭉탱이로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Lesson 1, Young Enough to Change the World. 자, 본문 내용에서 요거를 다뤘습니다. 요거에 대한 간단한 문법적인 내용 다뤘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의향 말하기. 내 의향을 말합니다. What's your plan for this year? 자, 이번 올해 너의 계획은 뭡니까? 자, 기본적으로 그 대화문에서는 의문문, 부정문 만드는 방법을 당연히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도 꼭 확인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노트 필기를. I'm thinking of taking a swimming lessons. 오케이, 이번에는 수영 레슨을 좀 받을까 해 라는 얘기죠. 자, think of something. <clears throat> 뭐뭐에 대해 생각해보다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뭐뭐에 대해 생각해보다. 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of가 당연히 숙어죠. Think of something이 숙어. 다시 말해서 동사 플러스 전치사인데 전치사 다음에 당연히 뭐야? 명사나 명사구가 오기 때문에 저기 나오는 taking은 동명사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러한 동명사가 물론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take swimming lessons라는 내용에서는 물론 이 전체 명사는 당연히 am이지만 그 목적어 부분 안에서의 서로들끼리의 관계성을 생각을 해보면 take가 동사, 그 동사에 대한 목적어가 swimming lessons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걸 표시할 때는 다시피 목적어란 자리 안에 이 전체 문장에 대한 거는 이 빨간색 밑줄 쳐 있는 부분이 목적어지만 각각의 하나 그 안에 있는 파트들에 대한 관계를 얘기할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소문자로 표기를 하고 그 다음에 prime이란 말을 꼭 붙입니다. 맞죠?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동사 prime, V prime, O prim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호를 맞춰 나가도록 할게요. 자, 도움을 제안합니다. 도움을 제안합니다. Do you want me to fix it? 이걸 좀 제가 좀 고쳐드릴까요? 자, do you want me to fix it? You want me to fix it. 몇 형식 문장의 체입니까? 당연히 5형식이죠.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목적격 보어인 to fix it이라는 거는 당연히 뭐야? 행위자의 행동을 얘기하는 거, 행위. 오케이? 그래서 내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니? Yes, please. 네, 좀 그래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1번 내용 한번 볼게요. 자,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자, 이번 주말에 뭐하니? 자, 분명히 여기는 현재 진행을 썼죠? 근데 현재 진행을 썼지만 뭐야? 미래 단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현재 진행의 미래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I'm thinking of doing some volunteer work at the child care center. 자, 아이 돌봄 병원, 아이 돌봄 센터에서 저 뭐야, 그 봉사활동을 좀 할까 해. 야, 대단하십니다. 네. 자, what would you do there? 가서 뭐 하는데? I would probably read some books to the children. 아마도 애들한테 책을 좀 읽어줄 것 같아. 그래서 would라는 거는 이제 뭐냐면은 과거형이 아닙니다, 얘들아. 이걸 좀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과거형은 그것들이 그 단어들이, 그 조동사들이 하는 여러 일들 중 하나일 뿐. 이 사실을 좀 꼭 좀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과거형 조동사의 일반적 특징은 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그렇게 쓰면 일단은 뭐야? 확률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확률이 떨어져요. 뭐뭐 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이제 너네들 많이 쓰는 말투 있죠? 선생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말투는, 그죠? 뭔가 좀 애매하게 하는 말 같아서 늦을 것 같아요. 아, 늦으면 늦고 안 늦으면 안 늦은 거지. 늦을 것 같은 건 뭔가 안 가져온 것 같아요. 아직 가방이 저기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걸 모르나? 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좀 미안합니다. 하지만 그런 좀 이렇게 그 뭐랄까 좀 확실하지 않은 말투를 쓰는 거는 좋은 건 아니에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 안 갖고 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5분 뒤에 뭐 때문에 늦겠습니다. 뭐 이런 거. 네, 꼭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예요? 예의가 증가된다. Would you please pass me that? 뭐 이렇게 저거 좀 주시겠습니까? Will you do that? 이렇게 하면 약간 좀 명령조의 느낌이 좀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꼭 명령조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예의가 발라지고 그 다음에 확률이 줄어든다. 확률 감소. 됐죠? 그래서 이렇게 특징이 있다는 것 좀 꼭 좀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that sounds interesting. 아, 이거 재밌겠네요. Can I join you? 아, 나도 좀 갈 수 있을까? Of course. 했어요. 자, sounds는 이제 감각동사라고 해요. 감각동사, 뭐뭐처럼 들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뒤에는 뭐예요? 이렇게 주어인 that의 상태를 얘기해 줄 수 있는 주격 보어가 들어가요. 오케이? 이 형식의 문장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what are you do? 자, 두 번째 읽어볼게요. 자, what are you going to read? 자, be going to will이랑 똑같은 말이죠. 위에서도 나왔지만. 자, 우리가 임의적으로 이 to는 이렇게 잘라서 쓰지만 실제로는 이 to 부정사는 막 그렇게 임의대로 막 자를 수가 없습니다. 자, what are you going to do for the book review homework? 오케이? 그 책, 그 뭐야, 독후감에 대한 숙제에 대해서 뭘 읽을 거야? I am thinking of reading a book about young leaders. 오케이? 젊은 지도자들에 대한 내용을 읽으려고 해. 자, about이니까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나 명사구가 온 거 보이시죠?
자, good idea. 좋은 생각이네. I have the perfect book for you. Okay, 너한테 아주 좋은 책이 하나 있어. Oh, could you lend it to me? 나한테 좀 빌려줄래? Okay. Lend는 돈 받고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빌려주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lend, rent, rent예요. 그래서 이 발음이 똑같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는 L하고 R 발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렌트카 할 때 렌트가 이건지 아는데 아니야. 그건 rent예요. rent, rented, rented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임대하는 거죠. 임대. 임대. 돈 받고 빌려주는 거. 임대하다. 이거는 그냥 빌려주는 거야. 뭐 지우개 받을 때 누가 돈 받냐. 그죠? 친구 지우개 쓰겠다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꼭 좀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Could you lend it to me? 자, 여기도 봐봐. 예의가 바르기 위해서 이렇게 could를 쓰죠. Can you? 물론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게 그렇다고 그렇게 예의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더 공손한, 이게 더 낫겠다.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조동사의 과거 형태를 쓰면은 이렇게 예의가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Sure, 물론이지. I'll bring it tomorrow. 내일 가지고 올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볼게요. What's your plan for this year? 자, 올해 계획이 어떻게 돼? I'm thinking of taking swimming lessons. 아까 위에서 했던 거니까 넘어갈게요. Dad, I'm a bit hungry. 나 조금 배고파, 아빠. I'm a bit hungry. 자, 이것도 이 형식이죠? Hungry가 나에 대한 상태니까. Is there anything to eat? 오케이, 먹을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자, anything이라는 명사 다음에 뭐예요? To eat이라는 형용사적 용법이 뒤에서 꾸며주죠. 왜? 두 단어 이상이니까. 후치 수식. 자, 본문에서도 선생님이 그 이제 something, someone, somebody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들은 한 단어짜리, 두 단어 이상짜리 다 필요 없이 다 뒤에서 후치수식한다, 후치수식한다라는 거 다 얘기해드렸습니다. 자, 남자가 얘기합니다. Do you want me to? 내가 떡볶이를 너를 위해서 끓여줬으면 좋겠냐? 그러니까 뭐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자, that would be great. 오케이. 여기서는 that 이게 would죠. 그러니까 이것도 apostrophe d도 had가 있고 would가 있고 아까 had better라는 게 본문에서 나온 것 같은데 had better, would 이렇게 다 다릅니다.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It would be great. I love 떡볶이. Okay, give me a few seconds. 몇 분만 좀, few minutes. 오케이, 몇 분만 좀 줘라. 이렇게 됐죠? 그 다음 할게요. 수진, can you help us? 우리 좀 도와줄래? Sure. What can I do for you? 이런 말 참 많이 씁니다. 미국에서 What can I do for you, sir? 이렇게. 뭐 아니 What can I do for you today? 오늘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점원들이 많이 얘기합니다. 자, we're going to ask the school to make a parking space for bicycles. Okay? We're going to ask. 우리는 물어볼 것이다. 뭐를 누구한테 물어봐요? School에게 school이 뭐 하게끔? 목적격 보어하게끔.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항상 확인을 하면서 가세요. 자, 목적격 보어에, 목적격에게 목적격 보어를 parking space 주차 공간을 자전거를 위한 주차 공간을 좀 만들어 달라고 우리 얘기를 하려고 해요. 오케이? That's a great idea. 야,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 Do you want me to help you collect signatures from students? 그럼 학생들한테 동의 서명서를 좀 받는 걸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알다시피 help가 나왔습니다. help는 깡패예요. 무슨 깡패냐? 얘에 대한 목적어. 얘는 목적어까지도 가능합니다. 여기는 근데 목적격 보어로 나왔죠. you라는 목적어의 목적격 보어. 얘에 대한 행위를 나타내는 목적격 보어 할 때 원형 부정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to를 붙여도 상관이 없고요. 오케이? 그래서 그거 좀 꼭 좀 알아두시고요. 세부적인 상황은 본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사역동사, 지각동사 help는 그들의 목적격 보어 내지는 그냥 보어 자리. 근데 help는 목적어 자리까지 to 부정사를 to를 뺀 원형 부정사를 써야 되는 상황이 올 때는 그게 가능하다. 자, that would help us a lot. 아, 우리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시겠네요. 그게 그렇게 하면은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4번 볼게요. My bike broke down. 아, 자전거가 고장났어요. Do you want me to fix it? 내가 고쳐줄까? Yes, please. 네, 그래 주십시오. 오케이. 그 다음 5번. 몇 번까지 했니? 5, 6, 7. 미래엔최니 좀 길은 것 같아. 딴 거보다. 자, 수호가 얘기합니다. Anna, do you have any children's books you don't read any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는이라는 뜻이죠. 더 이상 뭐뭐 않는, any longer. 그리고 여기다가는 books, 어떤 books? That 또는 which가 들어가죠. 당연히 목적격이고요. 목적격, 목관대, that, which, 생략 이렇게 들어갈게요. 네. Function home. 오케이. 네. Sure, why? 어, 네, 왜 그래요? I'm thinking of sending some books to children in Africa. My aunt told me, 나한테 얘기를 했어요. 뭐를 얘기했어요? 직접 목적어를 얘기했어요. 자, 사형식과 오형식 구분하는 방법 확실하게 자꾸 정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They need books to read. 이렇게 읽을 책이 필요하다고 내가 들었다. 뭐야 이거? 네. 자, 여기 나오죠? Books긴 books인데 어떤 books? To read. 읽을 책들. Books to read. 오케이? 자, good idea, 수호. 좋은 아이디어다. Wait, aren't your books in Korean? 오케이, 근데 책이 다 한국말 아니야? 오케이. 부정 의문문이죠. Oh, that's a problem. 아, 그게 진짜 그게 문제네. 선생님도 전혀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Well, how about? 자, how about이나 what about 다 됩니다. 뭐뭐 하는 건 어때? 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제안을 나타내 주는 뜻이죠. 제안의 의미.
자, translating them into, translate A into B, A를 B로 번역하다라는 뜻이야. Translate A into B, A를 B로 번역하다. 그렇죠? 자, translating, that's a good idea, Anna. 어우, 그 좋은 생각이네. 번역하라고? 좋은 생각이다. Do you want me to help you? 도와줄까? 목적격 보어 나왔죠? Sure. If run into any difficult expressions. 자, run into something 그럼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이에요. Encounter 한단 말이죠. 우연히 마주치다. 뭐 비슷한 말로는 뭐 run into, face, encounter, confront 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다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슷한 뜻이에요. 오케이? 한꺼번에 유사어로 좀 알아두세요. 자, if we run into 마찬가지로 지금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자, run into라는 단순 현재 나왔고요. Let's ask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단순 현재, 아 뭐야? 저 가정법 현재. 그 중에서도 뭐예요? 1-1입니다. 1. 왜냐면 그냥 사실을 말하는 거죠. 단순 현재, 단순 현재니까. 그런 것도 꼼꼼하게 확인하시고요. If we run into any difficult expressions, 그 어떤 어려운 표현들이 우리가 나오면 let's ask our English teacher for help. Okay? 선생님한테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자. Okay? 그래서 let's라는 사역동사 나왔죠? 근데 let's가 let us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Let us ask 이렇게 들어갑니다. Let이 뭐뭐 하게끔 허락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물어보게 하자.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뭐뭐 하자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원형 부정사. Let's ask our English teacher for help. Okay, it's really great that we can help the children in Africa. Okay, 우리가 도울 수 있다니 참 좋다. 그래서 진주어 that we can help the children in Africa. 이게 진주어. 그다음에 it이 가주어. It's really great that we can help the children in Africa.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좋습니다. 그럼 6번으로 갈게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I'm thinking of going for a bike ride. Okay? 자전거 타는 것이라는 이제 명사로 쓰였죠? For가 있으니까 for. For 다음에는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Sounds good. 자, 아까 이 형식 하는 뭐 모양태죠? Sounds good. Can I join you? Sure. Let's meet. 또 나왔죠? 그죠? 원형 부정사. Let's meet. 오형식의 형태인 거예요. 오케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Let's meet in front of the park at 10. 10시에 공원 앞에서 만나자. 오케이. 이렇게 이제 약속을 잡았네요.
자, 7번 갈게요. Can we have pancakes for breakfast? 아침에 팬케이크 좀 먹으면 안 될까요? Oh, sure. Oh, we don't have any eggs. 근데 계란이 없네. Do you want me to go? Okay, me to go. 목적격 보어. 자, 목적격 보어 선생님 신경 많이 쓰죠. 오케이, 너희들 이걸 잘 확인을 할 때까지는 좀 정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가도 되냐? 가면 좋겠냐? Me to go to the store and get some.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여기서도 좀 중요하게 합니다. Do you want me to go and get some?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격 보어가 좀 두 개로 나온 거죠. 그죠? 예? 목적격 보어가 두 개인데, 선생님 저거 근데 왜 동사 원형처럼 생겼나요? 제가 뭐예요? 바로 원형 부정사예요. 근데 선생님 갑자기 원형 부정사가 왜 나오냐? 자, 원형 부정사의 나열, 그러니까 to부정사의 나열일 경우에는, 자, 이렇게 쓸게요. to부정사의 나열에서는 두 번째 to부정사 병렬 구조부터 원형 부정사를 쓸 수 있고, 한 번 원형 부정사를 쓰면 to부정사를 못 바꿔요. 끝까지 끝날 때까지 원형 부정사를 씁니다. 오케이? 왜 이래? 쓰면 그 문장 끝까지 원형 부정사로 병렬 구조 유지, 뭐 이렇게 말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뭐 쓰실 분들은 일시정지 누르고 쓰시고요. 선생님 이제 계속 갈게요. Thanks, Mike. Can you get blueberry syrup too? 그럼 블루베리 시럽 좀 갖다 둘래? Sure. 라고 했습니다. 자, 8번 갈게요. A boy is standing in front of a door. He is carrying a big box. You want to open the door for him. What would you say to the boy? 그럼 애한테 뭐라고 할까요? 뭐, can I help you? 이렇게 해도 되죠. I'll give you a hand. May I open the door for you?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a door is standing. 뭐 이건 너무 뻔한 얘기니까, 그죠? 현재 진행. 현재 진행. 그래서 너는 you want to open the door for him. 오케이? 그럼 이거는 뭐야? 주격 보어죠? 주격 보어. You want. 아, 원한, 아, 미안해. 주격 보어가 아니라 목적어죠. 네가 원해요. 뭐를 원해요? 네가 door를 열어주는 거. What would you say to the boy? 뭐라고 할까요? 오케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것도 뭐 잘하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까지 대화문들을 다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쭉 읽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의학 말하기. What's your plan for this year? I'm thinking of taking swimming lessons. 도움 제안하기. Do you want me to fix it? Yes, please. 첫 번째 대화문입니다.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I'm thinking of doing some volunteer work at the child care center. What would you do there? I would probably read some books to the children. That sounds interesting. Can I join you? Of course. Number two, what are you going to read for the book review homework? I'm thinking of reading a book about young leaders.
Good idea. I have the perfect book for you. Oh, could you lend it to me? Sure, I'll bring it tomorrow. 2번, What's your plan for this year? I'm thinking of taking swimming lessons. Okay. 3번이요. Dad, I'm a bit hungry. Is there anything to eat? Do you want me to cook tteokbokki for you? That would be great. I love tteokbokki. Okay, give me a few minutes. 그렇죠? 두 번째 거, 수진, can you help us? Sure, what can I do for you? We're going to ask the school to make a parking space for bicycles. That's a great idea. Do you want me to help you collect signatures from students? That will help us a lot. Thanks. 4번. My bike broke down. Do you want me to fix it? Yes, please. Number 5. Anna, do you have any children's books you don't read any longer? Sure, why? I'm thinking of sending some books to children in Africa. My aunt told me that they need books to read. Good idea, Suo. Wait, aren't your books in Korean? Oh, that's a problem. Well, how about translating them into English? Translating? That's a good idea, Anna. Do you want me to help you? Sure. If we run into any difficult expressions, let's ask our English teacher for help. Okay, it's really great that we can help the children in Africa. 됐죠? 6번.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I'm thinking of going for a bike ride. Sounds good. Can I join you? Sure, let's meet in front of the park at 10. Okay. 7번 가겠습니다. Can we have pancakes for breakfast? Sure. Oh, we don't have any eggs. Do you want me to go to the store and get some? Thanks, Mike. Can you get blueberry syrup too? Sure. 네. 마지막입니다. A boy is standing in front of a door. He is carrying a big box. You want to open the door for him. What would you say to the boy? 이건 답을 한번 해보죠. Okay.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opening the door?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Do you want me to open the door for you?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요. 네, 뭐 요 정도 두 개만 해도 되겠습니다. 뭐 그래서 혹시 나오면 쓰시면 되겠죠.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강의 1과의 대화문 스크립트 내용 다 정리했습니다. 꼼꼼하게 확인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